이 사연은 인생의 후반에서 보내온 한 통의 기록입니다. 이 나이가 되면 웬만한 일에는 놀라지 않는다고들 합니다. 예순셋. 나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큰 욕심 없이 아내와 둘이 지금 사는 집에서 아프지 않고 조용히 늙어가는 것. 그게 내가 그리던 인생의 후반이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날 걸려온 전화가 이렇게 큰 이야기가 될 줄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재건축 들어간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너희가 가져갈래? 아내의 언니, 그러니까 처형이었습니다. 말투는 가벼웠습니다. 마치 안 쓰는 물건 하나를 정리하듯 말했습니다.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왜 저희한테요? 처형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관리도 힘들고 분담금도 부담이고 어차피 너희가 쓰는 게 낫지. 그 말이 선의처럼 들리기도 했고 어딘가 불편하게 들리기도 했습니다. 사실 나는 처형과 그렇게 가까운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명절에 얼굴 보고 가끔 안부 전화하는 정도, 속마음을 털어놓는 사이는 아니었죠. 그래서 더 조심스러웠습니다. 가족 사이에서 집이나 돈이 오가면 끝이 좋지 않다는 걸 나는 그 나이까지 살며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거절했습니다. 형님, 괜히 문제 생길까봐 저희는 괜찮습니다. 그러자 처형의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해? 우린 가족이잖아. 그 한마디가 사람을 참 곤란하게 만듭니다. 가족이라는 말은 거절을 어렵게 만들고 의심을 무례로 보이게 합니다. 아내도 옆에서 말했습니다. 언니가 마음 써주는 건데 계속 거절하면 서운해하실 거야. 아내의 표정에는 기대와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나는 그날 밤 잠을 설쳤습니다. 그 아파트 평면도, 재건축이 끝난 뒤의 모습, 그리고 혹시 나중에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번갈아 떠올랐습니다. 며칠 뒤 처형은 다시 연락해 왔습니다.
매매로 정리하면 깔끔해. 등기만 넘기면 돼. 그 말이 이상하게 귀에 남았습니다. 너무 쉽게 말하는 것 같았거든요. 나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정말 괜찮으신 거죠? 나중에 문제 삼으실 일 없죠? 처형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예민해? 그럴 일 없어. 그 웃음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결국 우리는 매매 형식으로 아파트를 넘겨받았습니다. 계약서를 썼고 돈도 오갔고 통장 이체 내역도 남겼습니다. 등기 이전도 정상적으로 끝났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거래였습니다. 등기소에서 나오던 날 아내는 말했습니다. 이제 마음 놓고 살아도 되겠다. 나는 그 말에 선뜻 고개가 끄덕여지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말이 없었습니다. 괜히 기쁜 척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더 말이 안 나왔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왜 그래? 기분 안 좋아? 나는 잠시 망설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히 말썽될까봐. 가족 사이에 이런 거 얽히면 좋은 꼴 못 봤잖아. 아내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언니가 그럴 사람 아니야. 그 말을 믿고 싶었습니다. 아니, 믿어야만 했습니다. 한동안은 정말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파트는 그대로 있었고 재건축은 아직 먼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그 집을 전세로 놓지도 팔지도 않았습니다. 괜히 말 나올까봐 그냥 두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조금씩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형의 전화가 잦아졌습니다. 조합 설명회는 다녀왔어? 분담금은 얼마나 나온대? 요즘 그 동네 시세 많이 올랐다더라. 처음엔 그저 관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통화가 반복될수록 말의 결이 달라졌습니다. 그때 우리가 좀 싸게 넘긴 거 아니야? 사실 그거 네가 잠깐 명의만 가져간 거잖아. 그 말이 농담처럼 나왔지만 내 마음은 전혀 웃기지 않았습니다. 제부도 변했습니다.
예전엔 말수 적고 무뚝뚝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하나하나 따지듯 묻기 시작했습니다. 실거주할 거야? 언제 팔 생각이야? 큰 결정은 우리랑 상의해야지. 그 질문을 들으며 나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아, 이 아파트는 그들 마음속에서 아직 끝난 일이 아니구나. 그날 밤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신 언니랑 형부 요즘 말이 조금 이상해. 아내는 한참 말이 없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이 질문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 아파트는 정말 선의였을까? 아니면 처음부터 언젠가 다시 되돌려받을 생각이었을까? 그 질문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 의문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까지 흔들게 될 줄은. 아파트는 아직 그대로였지만 사람의 마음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재건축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관계는 이미 금이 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잠들기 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시작일 뿐이겠구나. 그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사람 마음이 바뀌는 데는 특별한 계기가 없어도 됩니다. 시간이 조금 흐르고 돈 냄새가 조금 짙어지면 말투 하나, 눈빛 하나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그걸 처형과 제부를 통해 처음 제대로 보게 됐습니다. 재건축 조합에서 첫 안내문이 도착한 날 처형에게서 바로 전화가 왔습니다. 그거 봤어? 분담금이 생각보다 크네. 목소리는 걱정하는 것 같았지만 이상하게도 남일 이야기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희가 감당할 몫이죠. 그 말에 전화기 너머로 잠깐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래도 말이야. 원래 그 집이 우리 거였잖아. 그 한마디에 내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원래라는 말은 이미 끝난 일을 다시 끄집어내는 단어였습니다.
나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형님, 그때 매매로 정리한 거잖아요. 처형은 가볍게 웃었습니다. 알지, 알지. 그냥 하는 말이야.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무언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전화는 잦아졌고 내용은 점점 구체적이 됐습니다. 재건축 끝나면 얼마나 오를까? 너희가 팔면 세금은 얼마나 나오지? 그 질문들은 정보를 묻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계산처럼 들렸습니다. 아내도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언니가 그러시던데 우리가 너무 큰 이익 보는 거 아니냐고 아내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습니다. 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손해를 봐야 해? 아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우리 부부 사이에 작은 금을 만들었습니다. 제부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 차를 마시다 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 우리 솔직해집시다. 그의 목소리는 이상하게도 차분했습니다. 그 집 처형이 호의로 준 거잖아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이 서늘해졌습니다. 호의요? 매매였잖아요. 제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식만 매매지 실은 아니잖아요. 그 말은 이야기를 바꾸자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나는 그날 밤 처음으로 계약서를 다시 꺼내봤습니다. 도장은 분명했고 날짜도 정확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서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내는 점점 언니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 나는 점점 집안에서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우리는 아파트 이야기를 의도적으로 피했지만 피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가 말했습니다. 혹시 언니한테 조금 돌려주는 건 어때? 그 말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지키고 싶은 건 아파트였을까, 아니면 지금까지 살아온 내 방식이었을까? 이 나이에 가족에게 설명해야 할 삶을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조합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명의 관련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그 말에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누가 했는지는 굳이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처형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도 상처받고 있어. 그 문장을 보며 나는 처음으로 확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는 걸. 아파트 값이 오르자 관계는 내려갔습니다. 가족이라는 말은 언제든 계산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나는 그 나이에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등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마주 앉아 처음으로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기록을 남기자. 말로는 안 되는 단계야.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고개 끄덕임이 우리 부부가 같은 편이라는 확인이 되길 바랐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기록들이 우리를 지키는 방패가 될지 아니면 더 큰 싸움이 시작이 될지. 다만 분명한 건 이제 되돌릴 수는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말을 내 인생에서 직접 듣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고소 얘기가 나오고 있어. 그 문장은 문자 하나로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처형도 제부도 아니었습니다. 조합에서 연락을 주고받던 담당자였습니다. 그날 아침 나는 밥숟가락을 들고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내 얼굴을 보더니 아무 말 없이 수저를 내려놓았습니다. 정말 그런 말까지 나왔어? 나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고소라는 단어는 그 나이가 되어서도 사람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하는지 머릿속이 순식간에 복잡해졌습니다. 하지만 서류는 분명했습니다. 매매 계약서, 이체 내역, 등기 이전 확인서. 문제는 그걸 믿지 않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며칠 뒤 제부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이렇게까지 가고 싶진 않죠? 그 말이 협박인지 타협의 신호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내 목소리는 생각보다 차분했습니다. 그 집 원래대로 돌려놓읍시다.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그럼 돈은요? 잠시 침묵이 흘렀고 제부는 말했습니다. 그건 나중에 생각하죠. 그 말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날 오후 처음으로 변호사 사무실에 들어갔습니다. 법률 상담실에 차가운 공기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변호사는 서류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말했습니다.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 말에 조금 안도했지만 곧 이어진 말이 나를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상대가 마음먹고 문제를 제기하면 시간은 걸릴 겁니다. 그 말은 곧 이런 뜻이었습니다. 이 싸움은 이겨도 상처를 남긴다. 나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아내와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경찰서 가야 할 수도 있대. 아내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얼마나 무거운지 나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그런 데를. 아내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며칠 뒤 우리는 경찰서에 출석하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참고인 조사. 그 단어가 그나마 위안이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서 문을 들어서는 순간 심장이 제자리에서 뛰질 않았습니다. 형광등 아래에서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언제 어떤 말이 오갔고 어떤 서류를 썼으며 왜 이 결정을 했는지. 경찰은 조용히 메모만 했습니다. 그 침묵이 사람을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조사가 끝나고 나오던 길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서야 작게 말했습니다. 우리 잘못한 거 없는 거지? 그 질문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없어. 나는 확신을 담아 말했습니다. 며칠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혐의 없음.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처형과 제부는 공식적인 사과 없이 연락을 끊었습니다. 아파트는 지켜졌지만 가족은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언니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나는 그 이름을 먼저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고소라는 말은 사람을 법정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관계를 되돌릴 수 없게 만든다는 걸 밤마다 문득문득 생각했습니다. 그때 처음 거절했더라면 어땠을까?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싸움이 어떻게 끝나든 우리 삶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할 이야기가 남아있다는 것. 조사가 끝났다고 해서 마음까지 정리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혐의 없음. 그 네 글자는 분명히 우리를 지켜준 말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기쁘지는 않았습니다. 아파트는 그대로였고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 없었지만 사람 사이에 남은 공백은 누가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처형에게서는 끝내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사과도 해명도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먼저 선을 넘은 사람인 것처럼 침묵만 남겨두고 관계에서 물러났습니다. 아내는 언니 이름이 티비 자막으로만 나와도 채널을 돌렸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내가 말했습니다. 나 언니 집 근처엔 이제 못 갈 것 같아. 그 말은 원망도 아니고 분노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포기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 가도 돼. 그 한마디가 아내에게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나는 나중에야 알게 됐습니다. 재건축은 계속 진행됐습니다. 조합회의 공지가 오고 분담금 고지서가 오고 일정이 하나씩 정리됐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걸 차분히 처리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기쁨을 나눴을 소식이지만 이제는 그저 행정 절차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파트 앞을 혼자 지나게 됐습니다. 공사 가림막이 쳐져 있었고 예전 모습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나는 한참을 서서 그 자리를 바라봤습니다. 그 집에서 웃었던 날도 걱정했던 날도 모두 지나가고 이제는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파트 때문이 아니라 이제는 그 집을 둘러싼 감정에서 벗어났다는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그때 확실히 알았습니다. 우리는 집을 지킨 게 아니라 우리 삶의 기준을 지켜냈다는 걸. 집에 돌아와 아내와 차를 마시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앞으로는 무조건 기록 남기자. 아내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도 선은 지키자. 그 말에 나는 아내를 다시 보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줄어드는 게 아니라 정리되는 거라는 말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많이 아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지치게 하지 않는 사람이 곁에 남는다는 걸요. 처형 생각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가끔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곧 이런 생각으로 마무리합니다. 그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다. 지금의 나는 이전보다 조금 더 조용히 살고 있습니다. 괜히 누군가의 호의를 덜컥 믿지도 않고 괜히 미안해하지도 않습니다. 필요한 건 예의 있게 받고 지켜야 할 건 단호하게 지킵니다. 이 나이에 배운 교훈치고는 꽤 쓰라립니다. 하지만 늦게라도 배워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려 합니다. 만약 그 일이 없었다면 나는 아직도 가족이니까라는 말 앞에서 모든 걸 내어주고 있었을 테니까요. 지금도 재건축이 끝난 그 아파트에 들어갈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이 어떤 모습이든 이제는 그 의미가 다릅니다.
그 집은 부자가 되게 해준 집이 아니라 내 삶의 선을 확인하게 해준 기록이 되었으니까요. 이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꼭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 앞에서 혼자 흔들리고 있는 분이 있다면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당신이 예민한 게 아니라 그 상황이 원래 어려운 거라고. 이 나이가 되어서야 나는 확신 하나를 얻었습니다. 인생 후반에는 무언가를 더 얻는 것보다 무엇을 지킬 것인가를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요. 아파트는 언젠가 바뀌고 돈의 가치는 또 달라질 겁니다. 하지만 내 태도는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걸 나는 그 아파트를 통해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어딘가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선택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게 합니다.